미팅을 하러 가겠습니다. 여기 얼룩무늬 고양이가 아주 한가로이. 회사에 엠씨엔 저 소속되어 있는 유튜브 소속되어 있는 회사에 미팅이 있어요. 그래서 강남에 왔는데 일 좀 보다가 낮에 아침에 목이 너무 아파요. 지금 목이 엄청 아파. 왜 자꾸 이렇게 목이 아픈지 모르겠어요. 환절기라 그런가? <clears throat> 미팅을 하러 가겠습니다. 냄새가 너무 더럽다. 그 사이에 저는 입술도 조금 덧바르고 귀걸이도 했습니다. 아, 날씨가 진짜 좋아요. 날씨가. 세상 날씨 좋다. 오늘 진짜 완전 봄의 끝자락. 여름이 올 것 같은 봄의 끝자락입니다. 날씨가 엄청 좋은 게 나, 보이시죠? 음, 한 사 개월 됐나? 그 정도 만에 다시 회사에서 미팅을 하는 건데 잘하고 오겠습니다. <laughs> 누가 보면 면접 보러 가는 줄. 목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오늘 카메라에 말 많이 못하겠다 이거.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시고요. 날씨 따뜻하다고 춥게 입지 마시고 가디건도 꼭 챙겨서 입으세요. 이거 올릴 쯤엔 아마 또 여름 되어 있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효과음, 효과음.
맛있겠다.
왜 이렇게 맛있게 안 나와?
진짜 맛있겠다. 나와도 괜, 괜찮으세요?
아, 네, 괜찮아요. <laughs> 대신 제 채널 링크 올리지 아.
아. <laughs>
아, 진짜 너무하다.
어, 숟가락!
왜요? 어.
네. 아, 뜨거.
음.
그만! <laughs> 그만! 이 카메라 되게 근데 약간 가까이 갈수록 귀엽게 나오더라고요. 어안 렌즈처럼.
음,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처음 먹어보는 맛이다. 진짜.
맛있어요. 계란 이렇게 하기 힘든데.
음. 음.
저도 한 숟갈만.
네. 맛있다, 진짜. 비싼 값을 하네.
어, 여기는 한 번쯤은 먹어볼 만한 그런.
음. 음, 네, 드세요, 드세요. 진짜 맛있다. 이게 옛날부터 있었던 데인가요, 여기가? 음. 저는 오늘 이렇게 입었습니다. 청바지에 가벼운 공용, 이거 뭐라고 하지? 자켓? 그리고 이렇게 목까지 올라오는 티셔츠에 비에스티에. 비스티에? 음. 가벼운 비즈니스 미팅? 음, 비즈니스 미팅 같은 거라서 좀 가볍게 조금은 격식을 차려서 입었습니다. 원래 어, 가방 예쁘다. 노란색 홀릭에게 너무 어울리네요. 노란색 홀릭에게 너무나 좋은. 누군가 귀걸이를 흘렸다. 저는 교보문고에 갈 건데 가는 길에 잠깐 아이 쇼핑 하려고 MIXXO에 들어왔습니다. MIXXO 진짜 오랜만에 와요. 구경 좀 하다가 교보문고 가야겠어요. 블라우스랑 어, 뷔스티에, 체크 뷔스티에 샀고요. 그리고 바지는 못했어요. 바지 <laughs> 다리가 꽉 껴. 다리가 꽉 껴서 못 사고, 그리고 액세서리 두 개 해서 삼만 구천 원인가? 그 정도 가격에 구입을 했습니다. 서점 갈까요? 드디어 서점에 간다. 교보 냄새. 하, 교보 냄새. 오, 이거 약간 내 채널이랑 비슷한데? 향기로운 교보 냄새.
음. 하나 사보실래요? 하나 사고 싶다. 입술이 하나도 없네. 오호. 책을 다섯 권을 구입했고요. 어, 소설 두 권, 시집 한 권, 그리고 에세이인가? 에세이 한 권, 그리고 고전소설, 고전소설 두 권을 샀어요. 그래서 어, 다섯 권을 구입을 했고요. 여기에 봉투가 있어서 다행히도 거의 뭐 책, 책을 오만 원 넘게 써가지고 개인적으로 책 사는 돈은 많이 안 아까워하는 편이긴 한데 거의 한 팔만 원 정도, 팔, 구만 원 정도 쓴 것 같아요. 헐. 여러분도 즐독하세요. 즐거운 독서.
애완동물은 반드시 보호자가 안고 타십시오. 맨발로 타면 위험하오니 반드시 신발을 신고 타십시오.
에스컬레이터 올라오는데 사람이 못 가는 길이 있어요. 지하철 그 올라가는 길에 약간 막 이런 꽃하고 나무하고 막 심어놓은 그런 곳이 있는데 거기에 얼룩무늬 고양이가 아주 한가로이 서 있다가 앉아 있다가 그러더라고요. 너무 신기해서 찍었는데 잘 안 보이더라고요, 카메라로는. <laughs>